풀리지 않는다고. 뒤지고 싶구나. 드디어. 템을 안 보고 싸우는 지경까지 와버렸어. 레넥톤아. 어? 아. 미안, 미안, 미안. 상대 블츠라 인베 무조건 온다 이거. 갈리오도 있고.
오신 환영합니다.
일로 올 것 같은데? 죽여 죽여. 까비. 좋은 상대는 레넥톤입니다. 레넥톤 저 강화 W로 쉴드 부시는 애라서 이게 라인전이 좀 빡세거든요. 미니언만. 오, 아이고, 미안 미안. 착취만 때리고 도망쳐. 정복자라서 오래 싸우면 불리해요 저게. 저 끝나고 정복자 스택 끝나고 싸워야 됩니다. 가서 서로 반피. 저 친구가 선이랩 찍기 때문에 일단 살이고요. 아, 먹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아, 치면 안 되는데. 2렙에 W 찍었겠지? 어, 킬 빠졌다. 먹으러 와봐 이 새끼야. 어디 날라 어디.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어! 제발! 미니언! 나이스. 이거거든요. 어딜 저랩 사이온이, 아니 저랩 레넥톤이 처음부터 날 쳐 죽이려고 해. 어! 어, 미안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구? 어딜 쳐날라고 뒤질라고. 이렇게 쉴드가 깨지지만 제가 템이 더 좋아서 이 유리함을 유지해야 돼요. 야, 일로와. 계속 싸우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아니네? 여기 와드야. 조심. 슬로우까지 먹이기 가능. 너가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괜히 앞에 가서 죽어주지 말고 이럴 땐 그냥 정글한테 맡겨가지고 다 먹어. 나이스. 좋아요. 경험치 같이 먹고 라인도 밀어서 레넥톤 CS 못 먹게 하기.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이 새끼야.
처치했습니다.
레넥톤 키워. 아니, 니달리 키워. 신발을 사? 왜 신발을 사지? 이길 자신 있나?
야, 나 쎄. 어? 너가 이제 약골 상대가 아니야, 신발 샀으면은. 이 새끼가. 도망가고 일단. 궁 빠졌죠? 이러면 내가 유리하지, 이제. 제드는 미드고. 아! 오, 이게 뭐야. 어디까지 와? 갈리오는 어차피 딜이 약해가지고 저를 못 녹이니까 방템만 둘러서 일단 제드랑 카이사 좀 마크해야겠다. 또 왜 10이지? 궁 왜 자꾸 쓰지? 화났나? 곱게 뒤져 이 새끼야. 일단 제가 신화템이 먼저 떠서 뚫리지 않거든요? 뚫리지 않는다고 이 새끼야. 뚫리지 않는다고. 뒤지고 싶구나. 드디어. 템을 안 보고 싸우는 지경까지 와버렸어. 레넥톤아. 어? 아. 미안, 미안, 미안. 이 새끼가 어딜 뒤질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무도 없을 때.
파괴되었습니다.
카이사, 카이사! 아. 오, 그치, 그치. 나 단단함? 아, 얘 못 잡아?
적을
여기, 여기, 얘들아.
적을
아, 뭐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용 먹자, 용. 용이라도 먹어. 제드 잡아, 제드. 아! 아, 삼용이네. 이거 바론이다. 어쩔 수 없다. 제드 죽었을 때 내가 끌릴게, 내가. 이거 먼저 없애고. 한타 하자, 한타. 끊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까지 가?
어휴. 아, 제발! 칼리오라도! 안 돼만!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어, 보여주나? 제드, 제드. 아이. 얘 잡아, 얘. 아, 제발. 아, 나 죽는다. 아, 카이사. 아. 어, 막았어. 오. 벤시 뺐어, 벤시 뺐어. 뛰었어! 얘 잡아, 얘! 나이스, 제압! 천천히, 천천히. 어이구, 어이구. 나이스. 용 먹어야 돼, 용. 나가 이겨. 야. 너가 원딜을 잘 주지, 날 잘 잡냐, 이 새끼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 새끼야. 일로 와봐. 제발 잡아. 제일 잡아, 그냥. 아, 카르마 진짜 왜 이래. 나이스. 쉴드 좀. 어딜 쳐와, 이 새끼야. 어우. 용 먹어, 용. 나이스. 뭔지 모르겠지만 이게 역전의 시발점이야. 우리 미포가 뭔데 12kill이 된지 모르겠지만 잘 하고 있습니다. 초시계도 있고. 아! 안돼, 안돼. 아, 나 없으면 하지 말지. 어, 잡았다. 이 새끼야. 나 없으면 하지 말라고. 어? 그 행동 맞나? 앞라인이 나밖에 없. 나이스 제압. 좋아요. 상대도 던집니다 지금. 야, 한번 뜰래?
궁을 보자마자 자꾸 쓰냐? 어? 어! 아! 아, 소식이 없었나? 올.
적의
아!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미니언 없애야 됩니다. 미니언. 이럴 땐 당황하지 말고. 아, 나만 끌어, 이 미친 새끼는. 아. 아. 제발.
제압되었습니다.
왜 앞에 있다가 죽어줘. 카르마야.